네, 그 dotSquonk Mod PPF 부착 영상입니다. 네, 스킨이 있고, 예, 부착, PPF install 겔, 그리고 극세사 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킨 같은 경우에는 음, 이 부분 두 개는 이 옆면에 부착하는 부분이고요. 이 작은 거 두 개는 위아래에 부착하는 거고, 이쪽에 두 개는 이 뒷면, 앞면 이렇게 부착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여분으로 두 개가 더 있는데요. 어, 이쪽 부분이 이 끝선이 지금 이렇게 라운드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이 좀 부착하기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붙여 보시고 너무 부착하기 어렵다 하시면은 이건 지금 라운드 없이 이렇게 잘려져 있는 거라 좀 더 짧지만 부착은 더 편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먼저 한번 해보시고 이게 어려우시면은 음, 이쪽으로 이쪽 스킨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저는 이쪽으로 해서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install 겔을 손끝에 네, 뿌려주시고, 물론 손은 깨끗이 씻은 후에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먼저 가장 쉬운 앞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킨을 한 장 떼어내서 이 스킨 부착면에도 install 겔을 뿌리고 저기 이제 얹어서 자리를 잡습니다. 이렇게 부착을 하면 어느 정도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살짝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자리를 잡아서 극세사천으로, 이 극세사천의 역할은 이렇게 밀면서 안에 이렇게 고여있는 install 겔을 밖으로 빼주고, 밖으로 빠짐과 동시에 이렇게 닦아주는, 닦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살살살 작업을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에 있는 기포랑 이걸 부드럽게 빼줍니다.
그 피피에프는 작업을 좀 시간을 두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어느 정도 기포가 빠졌다, 좀 깔끔해 보인다 싶으면 이제 더 이상 손을 안 대셔도 돼요. 이게 안 되고 이 상태에서 한 여섯 시간 정도를 두시면은 더 밀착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는 게 좋고, 그 사이에는 이렇게 만지시, 만지지 않는 게 좋아요. 예, 그러면 반대쪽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다시 이제 손, 손에 이제 좀 인스토겔이 말라 있어 가지고 다시 이렇게 뿌려주고, 네, 요건 이제 그 필름에 지문이 묻지 않게 하기 위해서 손끝에 뿌려주는 겁니다. 여기다 충분히 뿌려주시고, 마찬가지로 네, 이거는 이 끝선과 요 가운데 부분을 잘 확인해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시고 극세사천으로 살살살 닦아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 상태에서 뭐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는 일단은 이 옆면이 뭐 제대로 붙게끔 방치를 하셔도 좋아요. 방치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붙이려면 이제 자꾸 옆면이 닿이니까 지금은 그냥 뚜껑을 일단 제거를 하고, 뭐 작업하실 때 저처럼 이렇게 뚜껑 제거하고 이 부분 따로 이 부분 따로 이렇게 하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네, 이 부분은 됐고, 지금은 이게 아직 install 겔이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라 조금씩 이게 움직이실 거예요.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딱 그 자리에 고정되는, 고정되기 때문에 자리만 잘 잡아두시면은, 네, 그냥 방치해 두시면은 네, 잘 붙을 거라고 봅니다. 네, 이제는 이제 이 부분은 놔두고 음, 무화기 접점부 있는 부분이랑 바닥 부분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이 부분도 무화기가 결합되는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고정해 주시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PPF 붙이는 게 install 겔이 마르면서 이게 이제 고정이, 스킨이 이제 완벽하게 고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시간을 두고 붙이시는 게 좋아요. 급하게 그 외부에서 이렇게 붙이기는 좀 어려움이 있으시고, 저처럼 조용한 장소에서, 방해받지 않는 장소에서 좀 시간을 두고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 무화기 접점 부분에 약간 install 겔이 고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뭐 시간이 지날수록 증발하기 때문에 그 install 겔에 어느 정도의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예, 증발하기 때문에 그냥 놔두셔도 됩니다. 네, 이 부분은 됐고 바닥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바닥 부분도 부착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무확인 접점부도 한번 확인해 보고, 이제 여기까지는 그래도 난이도가 좀 쉬운 편에 속하는 거고요. 이게 옆면이 이제 여기 굴곡이 있기 때문에 난이도가 높습니다. 일단은 이 상태로 이게 완전히 이제 붙을 때까지 한 여섯 시간 정도 그 방치를 하시고, 이제 완전히 붙었다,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않는다 할 때까지 놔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부분을 붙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영상상 저는 일단은 그냥 이 부분을 뭐 무시하고 이쪽 부분도 붙이게, 붙여 보겠습니다. 이게 나름 요령이 있다면은 이쪽 끝에 인스톨 겔을 조금 덜 묻, 덜 이제 묻혀주시면은 조금 더 부착이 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버튼의 중심부에 맞춰서 버튼을 맞추고 좌우 여백이 없이 여백을 맞춰서 붙여줍니다. 이제 이 부분은 극세사천으로 이게 한 번에 안, 이게 한 번에 붙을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꾹꾹꾹 눌러주면서 인스톨 겔을 이렇게 빼주면서 부착을 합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제 들뜨면서 이게 아, 이거 안 붙는 거 아닌가 싶으실 텐데, 일단 인스톨 겔이 마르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한 이, 한 면 붙이는데 적어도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는 음, 시간이 소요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이 좀 길어지더라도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제가 부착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점차적으로 인솔 겔이 마르면서 지금 부착이 되고 있습니다. 딱 보셨을 때 인솔 겔이 이제 얼룩이 없고 이게 아, 아, 완벽하게 이제 밀착은 되진 않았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붙어져 있, 있는 상태다. 네, 어느 정도 이제 어느, 보시면 어느 정도 이제 부착이 돼 있죠. 떨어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떨어져셔도 괜찮지만 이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부착이 돼 있다면 더 이상 그 만지지 마시고 한두 시간 정도 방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느 정도 부착이 돼 있다 싶으시면은 부착이 돼 있다 싶으시면 이런 이 상태도 한, 한두 시간 정도 방치를 해 두시는 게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뒷면도 이거 앞면이랑 같은데 이 뒷면은 이제 앞면은 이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제 좌우 중심 맞추기가 뭐 따로 작업할 피시, 필요가 없는데 여기는 이게 잡아 딱 중심이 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 인스톨 겔을 좀 충분히 뿌리시고 이렇게 눈대중으로 맞추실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붙이고 이제 좌우 부분을 이제 보면서 이 균등하게 좌우가 균등하게 배분이 돼야 되겠죠. 네, 어느 정도 보시고 이쪽이랑 이쪽이랑 좀 균등하게 돼 있다, 중앙이 맞다 라고 하시면은 그때부터 이제 이 앞에 붙이던 것과 마찬가지로 네, 천천히 붙여주시면 됩니다. 근데 음, 아, 아무래도 이제 잘 붙이시려면은 이 앞부분과 시-, 좀 시간을 두고 붙이시는 게 좋으시겠죠. 지금 일단 요거는 두고 이제 이렇게 여기 꺾여져 있는 게 이제 더 어려운 부분이 있으시니까 이 부분을 좀 못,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분으로 이 꺾여진 게 없는 게 있어요. 없는 걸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꺾여진 게 없는 거는 여기서 이제 이 라운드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딱 끝나죠. 보시면은 또 끝나고, 네. 대신 이제 이쪽이 좀 많이 보호가 안 되는 단점은 있지만 좀 부착이 쉬워지는 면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이걸 그냥 붙이시면은 뭐 이 정도로 얹어 놓으시고 좀 시간만 두시면은 뭐 쉽게 붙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은 <coughs> 앞쪽도 어느 정도 고정이 지금, 아, 여기 좀 떠 있네요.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체크하시면서 이렇게 눌러 주시면은 됩니다. 근데 지금 옆면은 이 정도로 붙여놓고 한번 아까 붙였던 패널 부분을 한번 볼까요? 네, 이제 점점 네, 고정이 돼가고 있습니다. 이게 알코올 성분이 있기 때문에 네, 금방 고정이 됩니다. 이쪽 부분을 조금 네. 피피에프는 뭐 처음에는 좀 뭐 이렇게 안 붙어 이렇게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 뭐 전에 그 닷 이백이나 닷 칠십오 때도 그랬지만 부착은 좀 어려워도 부착하고 나면은 이게 이제 기계 디자인을 그대로 살려주기 때문에 만족도는 굉장히 높으신 편이세요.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천천히 붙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략적으로 다시 조립을 해보면은 네, 아직 완벽하게 마르지 않았지만 지금 이쪽 부분도 점점 이제 굳어져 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피피에프를 부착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